비문학을 맞춘다라는 게 뭐냐면요. 지문에 써인 표현이 있고 선지에 써인 표현이 있지. 얘네가 같으면은 적절한 선지야. 근데 만약에 얘네 둘이 다르면은 적절하지 않은 선지인 거잖아. 우리가 어떤 비문학 문제를 푼다는 건 선택지와 지문 내용이 같은지 다른지를 판단을 해야 되는 거야. 알겠지? 평가원의 기본적인 기술은 뭐냐면은 지문에 A라고 써놔 이렇게. 그 다음에 선지에 이렇게 A라고 쓰면 너무 쉽잖아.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첫 번째는 이거를 이렇게 바꿔놓는 거야. 그러면 너는 뭐 해? 얘를 돌려봐서 맞춰서 어, 같네? 적절한 거. 아니네? 다른 거. 이렇게 돼 있겠지. 닮았지만 바꿔봐서 아니니까 틀렸지. 만약에 그 평가원이 지문에다가 A를 썼어. 근데 문제는 선지에서는 박스에 숨겨놨어. 우리 아까 돌렸지. 그렇잖아. 지문에 써있는 표현하고 선지가 다른 표현 써있으면 다른 표현을 바꿔서 지문과 같은 표현인가 확인해야 되는 거잖아. 그래야지 우리는 풀 수 있는 거잖아. 만약에 숨겨놨어. 그럼 뭐 해야 돼? 숨긴 걸 밝혀야지. 박스를 까야 될 거 아니야. 이 안에 A가 들었나 B가 들었나 알 거 아니야. 변하면, 달라지면은 숨긴 거야. 평가원이 일부러 박스에 집어넣은 거라고.